789번 보겠습니다. 중심이 0,0이고 반지름 길이가 2인 원 위의 점 P와 그리고 두 점 AB에 대해서 삼각형 PAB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원을 한번 그려볼까요? 얘는 중심이 원점이죠. 0,0이고 반지름 길이가 2인 원이라고 합시다. 0,8은 대략 한 이쯤에 위치할 거고요. 그리고 2,4 얘는 한 이쯤에 B라는 점이 있어요. 자, 그랬을 때 PAB, 그러니까 일단은 이 A점과 B점 지나는 직선을 이렇게 한번 그어볼게요. 그리고 지금 AB라는 점은 고정된 점이니까 이 삼각형 넓이 구할 때도 얘를 밑변을 본다면 얘는 아예 고정된 점이에요. 그죠? 이 선분 AB는 고정된 점이고요. 그러면 높이가 작을수록 당연히 PAB 넓이도 작아지겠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P가 여기 있었다고 생각해 볼게요. 그러면 삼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지죠. 그럼 지금 높이는 이 점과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얘기하는 거니까 얘가 높이가 될 거예요. 얘가 높이죠. 근데 얘는 높이가 더 작은 게 존재하죠. P가 어디 있을 때 P가 이쪽으로 저 당겨오면 점점 높이가 작아질 거예요. 그러니까 결국은 그걸 생각하는 핵심은 뭐냐면 이 원의 중심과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이 기준이 되는 거죠. 우리 공식을 이용할 수가 있죠. 지금 0,8과 2,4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우리 구할 수가 있어요. 얘는 2x 플러스 y 마이너스 8은 0이 돼요. 그러면 원점과 얘 사이의 거리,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이용하면 루트 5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8이니까 루트 5분의 8이죠. 여기 길이가 얼마라는 거예요? 루트 5분의 8이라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 점 P가 여기 있을 때 그럼 삼각형이 어떻게 만들어져요? 지금 다른 색깔로 한번 해볼까요? 여기 A, B 있고 요렇게 그어졌을 때 높이가 지금 얘가 되는 거죠. 얘가 높이. 얘가 최소라는 거예요. 맞죠? 자, 따라서 우리는 삼각형 넓이의 최소값 찾는 거니까 2분의 1 곱하기 선분 AB 길이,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이용하면 되죠. 그럼 루트에 4 더하기 16, 루트 20이죠. 2 루트 5가 되고요. 다음 높이가 지금 얘죠. 얘는 루트 5분의 8, 이 길이에서 반지름 길이 2를 뺀 거죠. 그럼 루트 5분의 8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얘가 넓이죠. 얘를 계산해 볼까요? 그러면 얘 약분하면 루트 5를 분배해주면 되니까 8 마이너스 2 루트 5가 되겠죠. 따라서 삼각형 PAB 넓이의 최소값은 8 마이너스 2 루트 5가 되겠습니다.